네, 에스엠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에스엠. 자, 오늘부터 외국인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외국인 수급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에스엠 관련해가지고, 네, 여기 뭐냐, 그 뭐냐 에스엠하고 지금 하이브하고 투자 뭐 자문 요거 서로 경쟁할 때 뭐 카카오가 중간에서 시세 조작을 했다, 더 비싼 가격을 팔면서 뭐 시세 조작을 했다라는 내용 때문에 지금 김범수 회장이 네, 그 재판을 받았고 일 심에서 지금 무죄가 선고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에스엠한테도 그건 호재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 매수세도 들어오고 또 에스엠에 대한 불확실성이 또 해소가 됐고, 그 다음에 제 차트에 보시면 이렇게 바닥을 알려주는 요 노란색 신호가 나왔는데요. 요 노란색 신호까지 딱 세 박자가 맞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부터는 우리가 눌림 타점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보여집니다. 또 차트 기술적인 분석으로 보시더라도 지금 주가가 저점과 이렇게 고점을 만들어 놓은 자리에서 중심가 라인을 잡아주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자, 여러분들 요거 주가를 볼 때 항상 저점과 고점, 최고점을 이렇게 딱 정해서 보게 되면 최고 바닥과 최고 고점을 했을 때 평균 단가, 즉 우리가 세력의 평단을 모르기 때문에 저점과 고점까지 누군가 계속 사모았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 가격의 평균이 아마 중심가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중심가를 눌림 타점 중에 가장 일 순위로 많이 뽑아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자리에서 보니까 지금 주가 위치를 보니까 바로 저점과 최고 고점의 중심가 라인의 주가가 위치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부터 주가는 박스를 만들 확률이 높습니다. 바로 V자 반등도 있겠지만 V자 반등은 그렇게 쉽게 나타나는 형상이 아니기 때문에 박스를 만들 거예요. 즉 반등이 나오더라도 단기적으로 우리가 차트를 크게 보면 단기적으로 뭐 십 퍼센트, 칠 퍼센트, 오 퍼센트짜리 반등이 나오더라도 주가 여기서 뭐 한다? 박스를 만들어서 매집을 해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보면 주가가 지금 여기서 주가 상승할 때 지금 여기 매물대가 하나 생성이 됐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여기서부터 지금 바닥에서부터 주가를 띄우기 위해서는 요 위에 있는 이 매물대를 이제 뭘 해야 되냐면 매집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있는 매물을 매집을 해줘야 주가가 상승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실제 요 구간을 매집해줘야 되는 매집 구간이 발생을 하고요. 주가 반등할 때 뭐예요? 이 매집 구간의 중심가까지 또는 매집 구간의 하단까지 주가는 상승, 매집봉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부터는 십사만 원 구간까지 주가 상승을 한번 노려보고 네, 접근해 볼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급 여기 보시면 양봉, 음봉이죠. 음봉으로도 주가를 떨어지고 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뭐예요? 박스 치면서 횡보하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확대해서 보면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자리고 요 구간에서는 별도로 이렇다 할 거래가 나온 게 없습니다. 즉 거래대금이 나온 게 없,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이 자리에 의미를 둘 수는 없어요. 의미를 둘 수는 없지만 주가가 눌러주는 눌림 자리에서 나오는 전형적인 형태가 횡보할 때 거래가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거래가 발생하면서 양봉이 하나 발생을 하게 되면 이때 이제 우리 이거를 매집봉이라고 하고요. 이 매집봉이 나왔다고 주가가 출발하는 게 아니에요. 이 매집봉이 나온 자리에 저점, 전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 매집봉을 매집해주는 양봉이 나왔을 때 우리는 드디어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출발할 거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자라고 하는 제 의견은 뭐예요? 바로 매집봉을 기다리면서 매집봉을 노리는 매수가 되고요. 또한 에스엠에 대해서 앞으로 주가 방향성이 상승할 거다. 이제 주가 눌러줬기 때문에 지금부터 주가는 이제 다시 한번 횡보 또는 상승할 일밖에 남지 않았다. 아직 예고돼 있는 악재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순서대로 쭉 가게 된다라고 하면 실적도 우리가 조금 보시게 되면 이천 이제 실적 시즌이잖아요. 이천이십오 년도 실적을 이렇게 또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의 실적은 늘어날 것으로, 영업이익 또한 늘어날 것으로 또, 어, 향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봐야 되겠다. 연간, 연간으로 볼게요. 어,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는 전년 대비 늘어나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 또한 전년 대비 일 점 오 배 정도, 거의 두 배인가 팔이 십육, 두 배네요. 영업이익도 두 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지금 실적 예상치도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에스엠이라는 종목을, 이 기업을 지금 저평가돼 있다라는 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조금 서-, 어, 성급하게 원래 제가 양봉에 매수하는데 지금 이거는 횡보 자리를 믿고 지금부터 일 차 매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할 매수할 거고요. 여기 보시는 이유는 네, 실적, 이유는 실적입니다. 실적 향상. 작년 대비 실적 향상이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일 차 매수를 하고요. 주가가 만약에 여기서 횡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는 단기 타점으로 들어가신 게 아니라 스윙 관점으로 좀 갖고 가셔야 됩니다. 뭐 단기적으로 지금 들어갔는데 반등할 때 뭐 익절하고 나가셔도 상관은 없지만 지금 자리에서부터 지금 보시면 여기 보면 일 년선 있죠. 이게 검은색이 일 년선인데 이평선 일 년선에 지지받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주가 여기 보면 거래대금이 터졌던 자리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거래대금이 터졌던 자리 쭉 체크를 해보니까 음봉이 있네요. 요 음봉 라인까지 주가는 또 뭐예요? 밀릴 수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의미를 세색할 때, 의미를 여러분 부여할 때 차트는 딱 하나만 보면 돼요. 돈이 어디서 많이 쓰여졌냐 보면 예, 거래대금 발생한 요 자리에서 돈이 쓰여졌고요. 또 거래대금을 따라서 쭉 올라갔더니 요 자리에서 돈이 쓰여졌습니다. 주가를 확대를 해서 볼게요. 보니까 거래대금이 터진 날 요 날이죠. 또 거래대금 터진 날 요 날 보니까 요때 양봉이 있죠. 그러면 이 구간과 이 구간이 뭐예요? 세력이 돈을 가장 많이 썼던 구간이 여기 십만 원 터치하기 전 이 구간에서 세력이 돈을 가장 많이 썼구나. 거래대금 나오잖아요. 누군가는 팔았고 누군가는 매수했다는 건데 주가가 뭐예요? 상승할 때 매수했던 거래대금이기 때문에 이게 뭐예요? 매수한 금액이 더 많겠죠? 당연히 상식적으로. 그러니까 매수, 돈을 많이 썼던 구간에서 우리는 눌림 타점을 또 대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눌림 타점은 또 어디로 대비한다? 네, 십만 오천 원이네요. 이 차 매수 일 차 매수 하고요. 어, 이 차 매수는 어디로 한다? 이 차 매수는 네, 십만 오라고 할게요. 십 점 오, 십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거를 이 차 매수, 분할 매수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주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렇게 파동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파동을 만들더라도 윗꼬리 다는 양봉이 만-, 나오면서 매집봉이 출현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부터는 천천히 스윙으로다가 내 에스엠을 실적 위주로 실적주로서 받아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천천히 마음 편안하게 매수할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외국인의 수급이 이제 좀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게 연속적으로 들어온다라고 하면 아마 단기적인 반등도 노리고 우리가 매매해 볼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는 이제 어떤 식으로 상승을 할 거냐 요거를 좀 말씀드릴 건데, 그 전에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지금 매수 가능하다라고 알려드리면 좋은데, 영상은 여섯 시 이후에 여러분들이 보시게 됩니다. 녹화해서 여섯 시 이후에 올리게 되는데 그게 저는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의, 저를 구독해 주신 저희 구독자님들께만은 영상을 실시간으로, 제 타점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도록 에스엠 어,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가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에스엠 지금 매수 가능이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주가 반등할 때도 에스엠 지금 매도 가능 또는 에스엠 십오만 오천 원 절반 매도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서 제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위에 제 핸드폰 번호를 공개를 했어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가 제 핸드폰 번호고요. 위에 번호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네, 저 구독하셨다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장은 어떤 식으로 할 거냐 말씀드렸다시피 장중에 실시간으로 에스엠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주가 올라와서 만 오천 원 넘겨줄 때, 아, 십오만 원 넘겨줄 때 주가 십오만 원 전량 매도 또는 십오만 원 절반 매도 아니면 십오만 원 홀딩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목표는 안 그래도 전고 라인까지 십팔만 원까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매수 관점에서 또 익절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본다는 거. 그리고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뉴스에 어, 되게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에스엠 종목 주가에 영향을 줄 만한 뉴스가 있을 때 긴급하게 호재 뉴스다라고 하면 에스엠 땡땡땡 호재로 인해서 추가 매수 가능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에스엠 악재가 있다라고 하면 에스엠 땡땡땡 악재로 추가 매, 어, 절반 매도 또는 전량 매도 이런 식으로 문자를 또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소식을 바로바로 받아보시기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를 구독해 주셔서 네, 모두 무료로 네, 무료로 타점과 소식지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으로 네, 구독 이렇게 두 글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옆에 보시는 제 관심 종목들도 같이 동일하게 네, 문자 나가니까요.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지금 구독자가 이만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모두 여러분들 덕분인데요. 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뭘 드릴 거냐면 제 차트 이렇게 보시게 되면 좀만 확대를 해볼게요. 보면 뭐가 나오냐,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나오잖아요. 아까도 노란색 신호 얘기했다시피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합니다. 하락을 할 때 단기적으로 바닥이 나오면 신호가 알려줘요. 여기가 단기적으로 바닥이다. 그러니까 주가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횡보하다가 상승 또는 좀 빠지다가도 결과론적으로는 처음에 신호가 나왔던 자리를 돌파하면서 상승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신호가 나왔던 자리를 보면 다 주가는 신호보다 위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여기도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주가는 결과론적으로는 상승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이벤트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개해 놨잖아요. 위에 전화번호로 필요하신 분들은 저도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 이렇게 두 글자 문자를 지금 보내주시면 이벤트 기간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지금 문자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렇게 답장 보내드릴 겁니다. 차트에 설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차트 값 이렇게 설정값 보내드릴 거니까요. 설정 쉬워요. 그래서 저기 있는 대로 그대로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이 신호 검색기는요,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지금 어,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어, 제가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좀 어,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delay가 좀 있습니다. 좀 이 주 정도, 이, 삼 주 정도 기다려주시면 문자 받아볼 수 있고요. 이 신호 검색기는 어, 천천히 매매하시는 분들, 뭐 예를 들면 시간이 없어서 난 종가 베팅밖에 못한다, 뭐 직장인분들 또는 가정주부님들, 아니면 나는 수익 매매 또는 뭐 눌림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하시면 돼요. 자, 신호가 이렇게 나왔죠? 신호가 나오고 나면 주가 결국 삼십 퍼센트 갔죠. 신호가 나오니까 주가는 오십 퍼센트 상승했죠. 얘도 신호가 나오고 나니까 여기서 이십 퍼센트 상승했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보면 상승하는 기간까지 몇, 몇시, 여기 삼, 사 주 걸렸죠. 얘도 시, 신호 나오고 나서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한 한두 달 걸렸죠. 그래서 이렇게 길게까지 갖고 가실 필요는 없고요. 내가 종가에 봤더니 이렇게 신호가 떴어요. 그러면 신호가 뜨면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하고 그냥 기다리세요. 종가 때 딱딱 확인했을 때 마이너스 오 퍼센트야. 그냥 기다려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아, 어떻게 하지? 그냥 기다려요. 그 나중에 딱 봤더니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가 있어. 근데 신호가 하나 떠, 또 떠 있어. 그러면 추가 매수하세요. 분할 매수하시는 게 원칙인데 삼 분할 매매하시면 됩니다. 근데 분할 매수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웬만하면 신호 뜨면 주가는 이렇게 거의 다 나중 가면 상승을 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준을 잡는 게 십 조 이상 가는 종목들은 삼 퍼센트, 그 이하의 종목들은 시장이 안 좋을 땐 오 퍼센트, 시장이 좋을 땐 칠 퍼센트 이상에서 종가에 딱 봤더니 플러스 오 퍼센트가 가 있어. 그러면 익절합니다. 종가에 봤더니 플러스 한 십 퍼센트 가 있어. 그러면 익절합니다. 얘가 이십 퍼센트 갈 거야, 삼십 퍼센트 갈 거야 라고 하지 않아요. 왜? 우리는 종목을 분석을 하고 들어간 게 아니라 시작, 시장에서 여기 종목이 그냥 바닥이다라고 알려준 거기 때문에 실력을 가지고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원칙대로 신호 뜰 때 매수하고 주가 시간 기다렸더니 얘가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줬다, 익절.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매수했을 때 바로 반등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한 이 주 또는 일 주, 이 주 있다가 상승한다, 뭐 길면 한 달 뭐 이렇게 있다가 상승한다라는 관점으로다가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마음 편안하게 매매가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는요, 또 코스피, 코스닥 어떤 종목에서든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이 우리 삼성전자 있으니까요. 삼성전자 차트 가지고 제가 비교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칠 퍼센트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요렇게 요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삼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삼 퍼센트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육 퍼센트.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구십 퍼센트, 음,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백 퍼센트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이천억짜리 종목인데 어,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어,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삼 퍼센트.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올 수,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백 퍼센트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아이씨티케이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아이씨티케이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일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어, 잘 맞는 건 백 퍼센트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일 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그 요거 나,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음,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목표가가, 우리 목표가가 십오 퍼센트였어요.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천만 원 매수를 했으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십 퍼센트에서 내가 십오 퍼센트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오 퍼센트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십오 퍼센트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십 퍼센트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오 퍼센트 개 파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십오 퍼센트였지만 내가 십 퍼센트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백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개파락을 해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오 퍼센트가 오르든 혹은 십 퍼센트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 백, 어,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백 플러스 백이 돼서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어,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네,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네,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매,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네, 언제죠? 삼월 사일 날 올리고 나서 자, 삼월 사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어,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삼월 사일날 또 얘기했죠. 엘엔지 관련해가지고 삼월 사일 휴스틸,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삼월 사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삼월 사일 보이시죠? 자, 삼월 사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어, 휴스틸도 십오 퍼센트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일 개월 전이죠. 일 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어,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칠십 퍼센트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이백 퍼센트 이상 어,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일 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이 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이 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이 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일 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이 파에서 눌림, 그리고 삼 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이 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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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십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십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나중에 올려드리고, 어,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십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에스엠 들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에스엠 같은 경우에 지금 여러분들 추세를 한번 제가 좀 그려볼게요. 여기 보면 주가 고점, 아무리 대체거래소에 찍었던 금액이라고 하더라도 무언가, 어, 흔적을 남긴 거잖아요. 그 흔적을 남겨서 이렇게 딱 보면 지금 추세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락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단기적인 추세로 보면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여기까지 주가 추세를 딱 보면 이 추세를 지금 넘겨주고 횡보로 넘겨주고 있잖아요. 그럼 이 횡보를 넘겨줬다라고 하는 건 제 생각엔 여기서 주가를 일단 쉬어간다. 쉬어가는데 여기서 수급이 외국인 수급 들어온 거 확인하셨죠? 여기 보면 자, 수급이 들어온 걸 확인했기 때문에 얼마 안 돼요. 오억 정도밖에 안 되지만 실제 수급이 들어온 걸 확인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외국인들의 매수가 진행이 된다.
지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건 아마 주가를 이렇게 띄워줄 겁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일 차 매수하고 수급 나올 때, 우리 뭐냐, 수익이 나올 때 익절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한 번 더 널쪄진다라고 하면 오히려 어, 나이스 외치시면 됩니다. 오히려 비중을 씌우고 싣고 주가는 더 바닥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평단을 낮춰가겠죠. 매수하고 또 매수하면 평단이 낮아지겠죠. 다시 반등할 때 우리는 여기서 비중 태운 만큼 반등할 때 익절했을 때 수익을 더 볼 수 있는 자이기 때문에, 다만 목표가는 지금 이제 제가 일단은 요 자리 잡았지만 목표가는 요 주가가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게 되면 목표가는 십삼만 원으로 다시 수정을 해야 됩니다. 목표가를 왜 길게 못 갖고 왔냐면 여기도 매물대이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십오만 원 잡지만 최종 목표가는 요 정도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요 자리에서 또 한 번 주가 널찌게 되면 하락하게 되면 요 자리가 뭐예요? 또 매물대 라인이 돼요. 그러면 주가는 다시 반등할 때 목표가 십삼만 원으로 정정합니다. 십삼만 원을 정정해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에서 평단이 낮아졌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률이 나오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률이 나오죠. 그래서 비중 테스트 일 차, 이 차에서 평단 나오고 비중 태웠으니까 그만큼 수익을 보고 나온다. 요 관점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제 설명이 이해되시나요? 네, 이해되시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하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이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두 글자 보내셔서요. 모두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신호 나오죠. 이제 신호 나오기 때문에 이제 반등만 기다리면 됩니다. 자, 신호 검색이 필요하신 분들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여러분들 신호 이렇게 두 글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꼭 필요할 때 보면 또 돈 주고 삼백만 원 주고 살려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무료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지금 신호 두 글자 보내셔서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는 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